진주만 공습 관련 사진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 사건으로 인해서 무려 2,400여 명이 넘는 사람이 안타깝게 목숨을 잃었고 무려 1,100여 명이 넘는 병사가 부상을 당했다고 합니다.
아,
이 당시의 혈액 운송 관련 이미지인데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 혈액의 무게와 부피가 어마어마했기 때문에 전장으로 혈액을 운송하기란 쉬운 일이 아니었죠. 그때 슈퍼맨처럼 구세주가 등장하는데요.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팀을 이끌었던 생화학자 에드윈 조셉 콘이라는 분입니다. 다친 병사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혈액보다 부피는 확 줄이고 빠르게 수혈을 해서 병사들을 구할 수 있는 이것을 생산하게 됩니다. 바로 알부민이었습니다.
네, 알부민은 우리 몸속 단백질 성분인데요. 이 혈액을 뽑아서 두면 그 층이 분리되고 그중 노란 층을 혈장이라고 합니다. 그 혈장 속에 다수 차지하는 단백질 성분이 바로 알부민입니다. 이 알부민은 혈액량과 혈압을 회복시켜서 심장, 뇌, 신장과 같은 중요 장기의 이 혈류를 유지하고 환자의 생존 확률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덕분에 이 알부민은 지금도 병원에서 다방면으로 사용되고 있고요. 특히 출혈로 인한 저혈량성 쇼크 환자, 또 삼투압 결핍으로 인한 쇼크 환자의 혈압 유지와 혈액량 회복을 위해 처방됩니다.
20대, 30대 때에는 누구나 활기가 넘치고 자신의 건강을 자부하는데, 그런데 어느 순간 숨이 차고 다리에 힘이 없어지고 밥맛이 없어진다, 피곤하다, 기력이 없다라고 호소합니다. 특별히 힘든 일을 많이 하지도 않았는데 피로감이 커진다라고 하면 혹시는 혈중 알부민 수치가 저하된 게 아닌가 한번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근데 알부민 수치가 떨어지면은 왜 기력이 부족하다고 느끼게 되는 걸까요?
예, 알부민은 이제 우리 몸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먼저 우리 몸의 수분을 유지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수분 유지로 인해서 부종을 막게 되고 혈압까지도 조절해주게 됩니다. 혹시 임신하신 여성분들은 알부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태아는 필수 영양소와 산소를 알부민에 많이 의존하거든요. 그래서 알부민 수치가 낮게 되면 임산부는 부종이 심하게 되고 태아는 저체중아와 같은 성장 장애까지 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성분입니다. 그래서 알부민을 우리 몸속의 영양 상태를 파악하는 중요한 지표로 쓰이고 있는 거죠.
팔, 다리, 발목, 눈가 등이 쉽게 붓는다. 두 번째, 쉽게 피로를 느끼고 기운이 없다.
벌써
세 번째, 몸이 나른하고 무기력하다. 네 번째, 식욕이 떨어지고 음식을 잘 먹지 못한다. 다섯 번째, 근육이 빠지는 느낌이 든다.
아, 맞아.
그리고 여섯 번째, 상처 회복이 더디고 피부와 모발이 푸석하다.
이 중에서 단 한 가지만 해당이 돼도 알부민 부족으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한 개라도 해당이 된다면 혹시 내가 알부민이 부족하지 않은지 잘 체크하시는 게 좋겠고요. 더 궁금하시면 병원을 방문하셔서 정확한 검사를 받으십시오.
알부민의 중요성을 미리 알고 챙긴 분이 있으시다고요?
네, 굉장히 유명한 분인데요. 바로 미국의 억만장자이자 IT 사업가인 브라이언 존슨입니다.
아, 존슨.
그는 본인의 회춘을 위해서 매년 약 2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무려 약 27억 원을 쓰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매년.
브라이언 존슨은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외적인 젊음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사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아니, 사진을 역순으로 잘못 배치하신 거 아니에요?
이게 연도가 잘못된 거.
갈수록 붓기가 더 있어요.
그러니까 거꾸로.
수혈받고 있는 거 아닌가요? 뭔가를 수혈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이 브라이언 존슨은 자신의 몸속 독소를 제거하기 위해서 혈장 교환술이라는 걸 받았는데요. 이 혈장 교환술이라는 건 본인 몸에 있는 혈액을 꺼내서 혈장을 분리합니다. 그 다음에 혈장에 있는 각종 독소와 이물질들을 걸러내는 거죠. 그리고 나서 부족해진 혈장을 이것으로 채우는데요. 뭔지 감이 오시죠?
네.
설마.
바로 알부민입니다.
오.
진짜 어마어마한 돈을 회춘에 투자해서 혈장 교환술까지 한 결과 그는 정말 회춘에 성공했나요?
네, 성공했습니다. 실험 당시 그의 나이 45세였는데요. 이 존슨의 주치의에 따르면 그의 심장 나이는 37세였으며 피부 나이는 28세, 구강 건강은 17세 수준이었다고 해요. 이 폐활량과 체력은 18세 수준으로 외적인 젊음뿐만이 아니고 이 신체적인 젊음까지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와.
피로를 담당하는 대표적인 장기인 간과 알부민은 뗄래야 뗄 수 없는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알부민을 생성하는 유일한 곳이 간이기 때문입니다. 건강검진 결과하고 결과지를 받아보시면 간 수치, 즉 AST, ALT라고 있죠. 그 옆에 알부민 수치가 같이 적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이건 역시 간 수치하고 알부민 수치를 간 건강을 평가하는 중요한 지표로 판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알부민은 전적으로 간에서만 합성되기 때문에 간 기능이 떨어지면 생산량도 줄어들기 마련인데요. 실제로 간에서 알부민 생산량은 성인을 기준으로 해서 하루 12 내지 15g 정도 합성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애석하게도 현대인들은 자극적인 음식과 잦은 야식, 그리고 과로와 수면 부족 등으로 인해서 이미 간이 망가졌을 위험이 크기 때문에 간 기능이 떨어지면서 알부민 생성이 더더욱 줄었을 가능성이 큰 거죠.
따라서 알부민 수치가 낮고 부족하다는 것은 간 건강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을 의미하기도 하는 것이죠.
알부민이 부족하면 혈액 속에서 수분을 잡아주는 힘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체액이 혈관 밖으로 빠져나가게 되고 복수가 차는 건데요. 이는 뇌와 폐와 신장 같은 주요 장기에도 부종을 유발해 목숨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50에서 89세 사이 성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혈중 알부민 수치가 낮은 노인은 3년 내 조기 사망 위험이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근육량이 줄어드는 여성분들은 혈중 알부민 수치를 꼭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중년 여성들에게 꼬리뼈처럼 따라다니는 질환, 골다공증의 위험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네, 실제로 평균 연령 48.6세인 성인을 대상으로 골다공증과 알부민 수치 간의 위험성을 살펴본 연구에서 혈청 알부민 수치가 3.5g per 데시리터 미만인 저알부민 혈증 환자는 골다공증 발병률이 15.2%에 달해서 정상 알부민 수치를 가진 사람보다 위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과적으로 알부민 농도는 근육뿐만 아니라 뼈의 건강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 이 골다공증 하면 뼈에 대한 문제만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알부민을 꼭 기억해둘 필요도 있겠네요.
네.